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나의 자치령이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옳든 그르든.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훈련은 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알아서 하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나? 확실해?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또 화난 거지?
에너지가 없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훈련. 누가 또 화난? 난 나의 자치령이다.
배신자가 아니야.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훈련은 됐다고. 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느낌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이 총 팔아버릴까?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뭐 시킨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네 생각보다 더 중요한 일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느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사방이 적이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명령 대기. 황제님이십니까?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아주 좋았어. 말씀하십시오.
누가 또 화난 거지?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17대 1도 문제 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언제 어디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구송 준비 완료.
17대 1도 문제 없어.
말씀하십시오. 갑니다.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주어라.
구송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어떤 테란 병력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말씀. 뭐라고요? 듣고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없습니다. 몸이 근질.
아군을 도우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강철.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자치령이 나를 지키자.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구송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나 말씀해 보십시오.
우주 쓰레기가 나한텐 보물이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
끝났다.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명령 내리시죠. 구조선 대기 중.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제대로 한번 먹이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함대 경로 설정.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달리 어떤 결과를 상상한 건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의 목표가 명확하기에 승리는 필연적이다.